네, 자, 오늘은 명제 한번 해볼게요. 예, 공통수학 2에서 가장 중요한 단원이라서 꼼꼼하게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명제는 써있는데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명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말한다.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예요. 요거 그대로. 네. 그래서 거짓인 것도 틀린 말도 명확하면 명제라 그래. 그러니까 0은 자연수이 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거짓이잖아요. 거짓. 그 명제예요. 명제. 자, 그렇고 조건이 나오는데 이 조건은 일단 명제는 아니고, 그렇다고 명제가 아닌 걸 다 조건이라 하느냐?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참 거짓 판단이 안 돼야 돼. 판단이 안 돼야 되고, 그리고 미지수, 네, 변수 x, y 같은 거죠. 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돼. 자, 명제는 참거짓 판단되는 문장이나 식이었잖아요. 조건은 참거짓 판단이 안 되는데 참거짓 판단이 안 된다고 무조건 조건이라는 게 아니고요. 참거짓 판단이 안 되는 것 중에서 미지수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미지수가 있는데 그 미지수의 값이, 그 변수의 값이 뭐냐에 따라서, 값에 따라 참, 거짓이 판단이 되는 거야. X에 뭘 집어넣냐에 따라서, X가 뭐냐에 따라서 언제는 참이고 언제는 거짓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X는 짝수이다. 이거 X가 뭔지 모르니까 이거 참이다 거짓이다 말할 수 없잖아요. 판단할 수가 없다고. 근데 요 안에는 미지수랑 변수가 미지수, 즉 변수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X가 뭐냐에 따라서 만약에 X가 1이면 뭐예요? X가 1이면 참이죠. 아니, 거짓이죠. 근데 X가 2면 뭐예요? X가 2면 참이죠. 즉 이 X값이 뭐냐에 따라서 참거짓 판단이 돼야 돼. 그랬을 때 우리가 이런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 불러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명제랑 조건 확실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특히 조건 잘 알아두셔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을 때 조건을 참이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뭐 변수의 값, 변수에 대응되는 값이라 할까요? 네, 변수에 대응되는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서는 여기다 뭘 집어넣냐에 따라서 언제나 참이 되잖아. 그랬을 때 그런 x들만 모아놓는 거야. 여기서는 2, 4, 6, 8, 점점점점 이렇게 되겠죠. 얘네들만 지금 이 조건을 참이게 하는 애들이잖아요. 얘네들을 원소로 하는 집합을 구성을 하세요. 다시 조건이 주어져 있을 때 조건이 참이게 하는 그런 미지수의 값을 다 나열을 하고요. 그 미지수의 값 하나하나를 원소로 하는 집합을 구성을 했을 때 이 집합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요. 이걸 진리집합이라 불러요. <clears throat> 예, 진리집합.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건을 소문자로 쓰고요. 또 이제 조건 P 많이 써요. 조건 P. 그랬을 때 진리집합은 여기 small p라고 썼잖아요. 소문자 P. 그럼 진리집합은 large로 많이 써요. Large P. 만약 조건을 Q라고 쓰잖아요. 그럼 진리집합은 보통 large Q라고 많이 써요. 즉 조건 P에 대응되는, 그러니까 조건 P가 참이 되게 하는 그런 원소들을 모아놓은 집합을 large P라 부르고, 조건 Q를 참이게 하는 그러한 또 미지수의 값을 다 모아놨을 때 그 값을 하나하나 원소로 하는 이 집합을 우리가 진리집합이라고 부른다고요. 말이 어려웠는데 여기 좀 이렇게 써있네. 조건이 참이 되게 하는 원소들을 모아놓았을 때 그 집합을 우리가 진리집합이라고 부르고요. 조건을 소문자로 쓰면 진리집합은 보통 대문자로 써요. 이 구조를 좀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제 조건의 부정, 명제와 조건의 부정인데, 지금 부정이라는 거는 명제에도 쓸 수 있고 조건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명제 P가 있다, 아니면 조건 P가 있다 그랬을 때 이거에 부정을 붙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X는 짝수이다. 이것의 부정은 X는 짝수가 아니다가 되겠죠. 이렇게 부정을 쓰고 싶을 때 표현 방식이 물결을 갖다 써주면 돼요. 예, 물결 여기 있다. 그러니까 이게 뭐로 읽으면 되는 거냐면 P가 아니다로 읽으시면 돼요. P가 아니다. 그러면 이 조건, 이것의 진리집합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진리집합. Large P의 여집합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Large P의 여집합.
됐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P가 아니다잖아요. P가 아니다라는 건 기존에 조건 P를 만족하는 원소들이 있었을 텐데 P가 아니다를 만족한다는 건 얘네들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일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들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이라고 했을 때는 일단은 뭐가 있었어야 될 거냐면 일단은 전체 집합 U가 정의가 되고 이렇게 있었다고 해보자고. P 이렇게 있었다고 해보자고. 그랬을 때 만약에 내가 조건 P의 진리집합을 구해보세요 하면 얘가 되는 거고, 어떤 조건 P에 부정을 붙인 이것의 진리집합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그건 요 바깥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P의 여집합이 되겠죠. 그러니까 P의 여집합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체 집합이 필요했을 거고. 네, 설명 괜찮죠? 네. 그래서 요 집합에 대한 얘기고, 그리고 여기서 조건 뭐 P 또는 Q 이거의 진리집합을 찾으라 그러면 조건 P를 만족해도 되고 또는 조건 Q를 만족해도 되는 거니까 조건 P의 진리집합은 large P라고 쓰시고 조건 Q의 진리집합은 large Q라고 쓰시는데 또는이니까 이거를 만족해도 되고 이거를 만족해도 되는 거잖아요. 즉 P 또는 Q, 조건 P 또는 Q의 진리집합을 찾으라 그러면 large P 합집합 Q 이렇게 돼요. 그리고로 바뀌면 이게 교집합으로 바뀌겠죠? 그리고로 바뀌면. 그리고 여기서 P 또는 Q, P, 자, 조건 P 또는 Q의 진리집합이 large P 합집합 Q였잖아요. 근데 내가 이것에 부정을 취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얘는 드모르간 써주면 P 여집합 하고서 얘가 부호가 바뀌어. 이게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죠. 이렇게 된다고. 즉 무슨 얘기냐면 P 또는 Q에 부정을 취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진리집합이 이렇게 되는데 이거 드모르간 써주면 이렇게 나눠주면서 가운데 기호가 바뀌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이제 어떻게 됩니까? P가 아니다. 그리고 이고 Q가 아니다 로 바뀌죠. 이렇게 바뀌는 거야. 즉 결론이 뭐예요? 또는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문장이나 식이 있을 때 이 통째로에다 부정을 취하잖아요. 그럼 여기도 물결을 취해줘야 되고 여기도 물결을 취해줘야 되는데 또는이 and로 바뀌는 거예요. or가 and로 바뀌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P 이고 Q라는 조건이 있는데 이 조건에 부정을 취하고 싶어. 이 얘기 즉슨 원래는 large P가 있고 large Q가 이렇게 있을 때 이놈의 진리집합은 얘잖아요. 즉 이것의 진리집합은 얘였다고. 근데 이것의 부정을 취한다고. 그러면 이렇게 붙을 거 아니에요. 부정이니까. 여집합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것도 드모르간 붙여주니까 어떻게 돼요? 드모르간 써주니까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으로 바뀌죠. 이렇게. 즉 조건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을 때 이것의 부정을 구해라? 진리집합은 이렇게 되고 요 드모르간 써주면 이렇게 되죠. 다시 이거를 조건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주면 얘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not P, not Q. 그리고 합집합이니까 이게 또는으로 바뀌어요. 즉 마찬가지죠. 자, 요것에 부정을 취하겠다? 그럼 P에다 부정을 취하고 Q에다 부정을 취하고 이거는 또는으로 바뀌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괜찮죠? 자, 아마 뒤에 개념 더 있을 것 같은데. 네, 그쵸? 이게 왜냐면 이게 제일 중요해, 이게. 이게 아마 이 단원의 마지막 단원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 모든 어떤이구나. 네, 요게 엄청 중요해요, 요게. 이게 뭐냐면, 명제 중에서 조건 두 개로 결합이 되어 있는 형태가 있어. 조건 두 개로 결합이 된 거야. 이 조건은 명제가 아니잖아요. 이 조건도 명제가 아니잖아요. 조건은 명제랑 다른 거잖아. 근데 조건 두 개가 결합이 돼서 조건 P 주어져 있고 조건 Q라고 주어져 있을 때 P이면 Q이다라는 문장이나 식을 만들어 버리잖아. 그럼 이게 또 명제가 돼요. 자, 예시로 들어드리면 X가 짝수이다. 이거 조건이잖아요. X는 4의 배수이다. 이것도 조건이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버리는 거지. X가 짝수이면. X가 짝수이면 X는 4의 배수이다. 예, 요거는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죠. X가 짝수면 뭐 2, 4, 6, 8, 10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게 4의 배수냐? 아니잖아요. 4의 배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예, 거짓이죠, 이거. 이렇게 조건 두 개가 결합이 되면 또 하나의 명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 있는 조건을 뭐라 부르냐면 얘를 가정이라 부르고요. 뒤에 있는 조건을 우리가 결론이라 불러요. 그리고 이 조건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는 이 명제의 참거짓을 판단하는 방식이 그냥 국어 문제 풀듯이 푸는 게 아니고요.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어요. 자, 한번 잘 보세요. 자, 요게 조건이잖아요. 그 조건 P야. 이것도 조건이잖아요. 조건 Q야. 그러면 이 조건의 진리집합을 찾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 조건의 진리집합을 찾아요. 그랬을 때 얘의 진리집합이 나와 있고, 그러니까 진리집합을 구해야 돼. 각각 조건의 진리집합을 구해서 진리집합과 진리집합이 요렇게 포함관계가 성립이 돼야 이거를 참이라 불러요.
이렇게. 그러니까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 안에 들어가야 돼. 포함이 되어야지만 참이라 그래. 만약 포함되지 않잖아요? 포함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거짓이라 부르고요. 포함되지 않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진리집합 이렇게 생겼고 진리집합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지금 large P가 large Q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얘네들 때문이잖아요. 얘는 P인데 Q가 아니니까. 얘를 우리가 뭐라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원소들 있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원소들. 우리가 이거를 반례라고 불러요. 여기 들어가 있는 원소들. 얘 때문에 거짓이야. 거짓인 이유는 이런 예시들 때문인 거지. 됐죠? 여기 써있다. 이렇게 반례다. 자, 그렇고. 자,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 자, 모든이랑 어떤, 이거 아마 부정에 대한 얘기 하는 것 같은데, 네, 그쵸? 예, 모든 x는 p다에서, 만약에 이게 뭔 얘기냐면, 전체 집합 U가 나와 있고, 조건 P의 진리 집합 large P가 있는데, 모든 x가 p다가, 만약에, 이거 너무 뻔한 얘기인데? Large P 이렇게 있고, 여기 뭐가 있고, 여기 뭐가 있어. 그럼 모든 x가 p이다? 요 바깥에 있는 애들은 p가 아니잖아. 이런 애들이 막, 이 바깥에 있는 애들이 존재하면은 모든 x에 대해서 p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거짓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요 바깥에 아무것도 없어. 바깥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 large P가 곧 large U랑 같은 거야. 그러면 x에다 뭘 집어넣어도 이건 무조건 p가 되는 거잖아요. 이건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은 모든이랑 좀 다른 느낌인데, 어떤은 모두 다 여기에다가 모두 다 집어넣어서 성립해야 될 필요는 없어. 참이려면. 그러니까 하나만 들어가도 돼. 하나만. 이게 뭔 얘기냐? U가 있고 P가 있는데 여기에 뭐 A, B, C가 있고 D가 있어. 이 모든이라고 써주면 얘는 지금 이런 형태면 모든 X에 대해서 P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이 D 때문에. 근데 만약 D가 없었으면 그럼 이거는 참이 되는 거잖아. 근데 얘는 있잖아. 이런 거야. A, B, C, D 이렇게 있어도 어떤이잖아. 어떤이라는 거는 아무거나 하나 들고 왔을 때 하나라도 오케이가 되면 참이라 불러요. 지금 여기다 A 집어넣으면 참 되잖아요. B 집어넣으면 참 되잖아요. C 집어넣으면 참 되고. 그러니까 여기 하나밖에 없어도 B 집어넣으면 성립 안 하고 C를 집어넣어도 성립을 안 하지만 A 집어넣으면 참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이라는 게 모두 다 돼야 된다 이 뜻이 아니라 하나라도 대입했을 때 오케이가 되면 우리가 그걸 참이라 부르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 그럼 이거 참이게 하는 어떤 그 하나라도 없는 거잖아. 그때는 이제 이 명제가 거짓이 되는 거지. 즉 large P가 공집합이면 이 명제는 성립 안 한다는 거지.
네, 요런 얘기예요. 근데 이거 뭐 너무 어렵게 써놨는데, 그러니까 모든은 뭐다? 하나하나, 그러니까 뭐 단 하나라도 성립하지 않는 예시가 있으면 안 돼. 모두 다 돼야 돼. 이 뜻이고요. 어떤이라는 거는 모두 다 성립할 수가 없어요. 예, 하나라도 성립하는 예시가 있으면 어떤은 되는 상황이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아마 부정에 대한 얘기를 할 것 같았어. 모든과 어떤의 부정. 자, 이게 뭐냐면은 뭐 바둑돌 3개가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바둑돌은 종류가 검은색 아니면 흰색 이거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바둑돌 딱 3개를 3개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야. 그랬을 때 내가 검은색을 3개를 가져왔다고 한번 해보자. 네, 그래서 검은색 바둑돌이 3개 있다. 모두 다 검은색이다라는 뜻이지. 모두 다 검은색이다. 자, 모두 검은색이다. 세 개 모두 색이다. 자, 이것의 부정을 구해보자. 부정이라는 건 진리집합 관점에서는 여집합이었잖아요. 이 상황이 아닌 나머지 모든 상황을 다 일컬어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세 개 모두 흰색이다. 그러니까 이것의 부정을 말하라고 했는데 부정을 말하려면 얘를 제외한 모든 상황을 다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세 개 모두 흰색이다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지. 왜? 아니 검은색이 두 개고 흰색이 하나여도 이게 아닌 다른 상황인 거고, 검은색이 하나고 흰색이 두 개여도 되고 검은색이 없고 흰색 세 개여도 되는 거잖아요. 즉 이 상황을 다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세 개 모두 흰색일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이걸 다 포괄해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표현 방법이 세 개 중에서 어떤 하나는, 어떤 것은 흰색이야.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는 거예요. 검은색을 흰색으로 바꿔주고 모두가 어떤으로 바뀐 거지. 그럼 왜? 세 개 중 어떤 것은 흰색이다라고 해버리면 어떤이라고 했으니까 모두 다 흰색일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하나라도 흰색이면 되는 거잖아. 하나 흰색이고 검은색 두 개, 두 개 흰색이고 검은색 한 개, 세 개 흰색이고 검은색 한 개, 이런 상황이면 된다고요. 이렇게. 그래서 모든이랑 어떤에 대한 얘기고요. 그래서 모든의 반대는 어떤, 어떤의 반대는 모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개념 설명 끝나고요. 뭐 예제 한번 쭉 풀어볼게요. 네. 참거짓 판단합시다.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이다. 예, 맞는 말. 자, 얘는 참거짓 판단이 안 돼. X가 뭔지 몰라서. 이거 조건이죠, 조건. 그 다음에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24이다. 예, 뭐 최소 공배수가 24는 아니지, 이거. 12인가요? 근데 어쨌든 판단이 되잖아요. 예, 명제 맞아요, 이거. 이건 참이고 거짓인 거지. 짝수와 홀수를 곱하면 예, 짝수 나오죠? 예, 참이죠. 이렇게 되고.
명제와 조건의 부정. 자, 1은 홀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여기 and 개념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의 조건의, 이건 명제야, 명제. 이것의 부정을 말해라. 1은 짝수, 홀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고의 부정을 말해야 되니까, 홀수, 그리고 and니까 또는으로 바뀌어야 되죠. 홀수이거나, 이거나로 쓰죠. 그리고 소수이다. 소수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도 부정으로 바꿔주고, 얘도 부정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아까 and였으니까 얘는 또는으로 바뀐 거예요. 네, 괜찮죠? 그 다음에 이것은 조건이잖아요, 조건. 얘가 아닌 모든 상황을 다 말할 수 있어야 돼. x가 1보다 작거나 x가 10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인데, 자, 전체 집합 U 나와 있고요. 조건 두 개가 나와 있고요. 그러면 얘는 이 진리집합은 어떻게 돼? x는 소수이다. 이 조건을 참이게 하는 원소들을 갖고 와야 된다고. 그럼 large P는 2, 3, 5가 되죠. 자, 요거는 large Q는 3, 4가 되고요. 그랬을 때 다음 조건의 진리집합, 요거 나와 있으니까 진리 P의 여집합 구해주시면 되고, 얘는 large P 합집합 Q 구해주시면 되고, 얘는 P의 여집합 and Q 이거 구해주시면 되고, 이거 앞에 집합에서 했던 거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요. 자, 다음 참거짓을 판단하시오. 자, 요거는 얘가 조건 두 개가 결합이 돼 있어. 그 large P는 어떻게 되냐? 이거 참이게 하는, 즉 방정식 풀어야 돼요. 인수분해에서. 이렇게 해서 1이랑 2가 되죠. 진리집합이. 그 large Q의 진리집합은 요거를 만족하는 x는 x의 2밖에 없죠. 그럼 P가 Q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잖아요. 1이 반례가 되겠지. 거짓. 이렇게 된다. 자, x가 양수고 y가 양수다. 자, 진리집합은, 그러니까 이거 x 양수, y가 양수인 모든 애들을 다 모아놓은 거야. 이거 다 양수여야 돼. 이런 애들 모아놓은 게 large P야. Large Q는 곱해서 양수니까 x, y가 둘 다 양수여도 되지만 둘 다 음수여도 되죠. 그럼 large P가 large Q에 들어가죠. 이건 참이지. 자, x가 3의 양의 배수라면 그럼 large P는 3, 6, 9 이렇게 쓸 수가 있고, x 플러스 1은 짝수다? 그럼 x는 x란다. Q, large Q는 1, 뭐 3, 5 이렇게 되니까 얘는 뭐 포함 안 되죠. 거짓. 지금 뭐 발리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진리집합 찾아야 돼요. 네.
자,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그럼 large P를 수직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1보다 작다. 이 범위가 바로 large P의 원소들이 될 거고요. 자, 얘는 large Q는 X가 A 플러스 3보다 작다니까 A 플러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P이면 Q에다가 참이 돼야 되니까 얘가 요 안에 들어가야 돼. 그 얘기는 1보다 작다의 범위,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1이 여기 있어야겠네. 이렇게. 그럼 A 플러스 3이랑 1을 비교하면 A 플러스 3이 1보다 커야 되죠. 이게 두 개 같아도 상관없지. 두 개 같으면은 요렇게 될 테니까 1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러니까 A 플러스 3 값이 1이랑 똑같아도 둘 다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large P가 large Q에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죠. 되는 거예요. 이거 풀어주면 돼요. 네. 자, 명제와 진리집합 간의 관계. 지금 이런 관계? 그럼 R이면 P냐? Large R이 large P에 들어가 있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맞는 말? 그죠? 들어가 있잖아. 그럼 large R이 large Q에, 아, 이거 large R이 large P에 들어가고 large R이 large Q에 들어가냐? 맞는 말? 자, 얘는 P가 아닌 게 Q가 아닌 거에 들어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거 뒤에 가서 배우긴 할 텐데 미리 좀 얘기해 주자면, 이거가 P가 이렇게 생겼고 Q가 이렇게 생겼고 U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야 P가 아닌 게 요만큼이고 Q가 아닌 게 이렇게 되죠. 그래야지 이 P의 여집합이 Q 여집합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이 벤 다이어그램 상황 이해해 보시면 large Q가 large P에 들어가야 돼. P의 여집합이 large Q의 여집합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상황이 어때야 되냐면 Q가 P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 뒤에 가서 배우는 거 미리 예습하는 건데, 이 명제는 사실 뭐랑 똑같냐면요. 이 명제의 진리집합이 얘잖아. 그러니까 말을 잘못했다. 이 명제의 진리집합이 얘란다. 이 명제의 참거짓을 따지기 위해서는 진리집합 간의 포함관계를 이걸 따지셔야 되잖아. 이게 얘가 얘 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이걸 살피셔야 되잖아. 근데 그거는 곧 이걸 보는 거랑 똑같다고. Large Q가 large P에 들어가느냐 이걸 보는 거랑 똑같다고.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판단하는 건 곧 뭐랑 똑같냐면 Q이면 P이다를 보는 거랑 똑같아요. Q이면 P이다. 즉 앞뒤 자리 바꿔주면서 부정어를 이렇게 취해주는 거지. 자, 봐. 이거 앞뒤에 부호 바꿔주면은 앞뒤에 이렇게 자리 바꿔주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에다가 부정어를 취해주는 거야. 그러면 Q이면 P이다가 되거든. 자, 다시 너네가 not P이면 not Q이다 이거의 참거짓을 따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얘랑 얘 자리를 바꾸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부정어를 취해 또. 부정어. 그러면은 Q가 아닌데 아니다니까 그냥 Q가 되고 P가 아닌데 아니다니까 그냥 P가 되고 결국 이렇게 바뀌죠. 즉 이놈의 결과와 이놈의 결과는 항상 똑같이 간다고요. 우리가 얘를 명제라고 불렀을 때 이렇게 앞뒤 자리 바꾸고 둘 다 부정어 취해준 얘를 뭐라 부르냐면 얘를 대우라 불러요. 그리고 명제와 대우는 항상 참과 거짓을 똑같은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거 살필 때 요거 풀어보면 돼. Q가 P에 들어가는지 보면 돼. Q가 P에 안 들어가잖아요. 네, 땡이지. 자, 이거 너네가 참거짓 판단하고 싶잖아? 그러면 R이면 P에다가 OK 되는지 보면 돼. 앞뒤 자리 바꿔주면서 둘 다 부정어 취해주라고. R이 P에 들어가는지 살펴보시면 그 얘기는 곧 large R이 large P에 들어가느냐 보는 거고, 예, 맞는 말이죠. 자, 5번. 5번은 R이면 Q이다를 보자는 거고, 그럼 large R이 large Q에 들어가는지 보자는 거고. 예, 맞는 거죠. 예. 자, 그렇고 7번. 이 마지막인 거. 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냐? 이거 x에다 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하는지 찾아야 돼요. 예, 안 될 때 있잖아. 이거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 모든이라는 거 모든 x에 대해서 다 오케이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이건 땡이에요. 거짓. 자, 근데 여기 어떤 실수 나오네? 어떤 실수는 x에다 모든 걸 다 집어넣어야지 된다가 아니라 하나라도 집어넣었을 때 오케이가 되면 되는 거야. 이거 뭐 x1 같은 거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부등식 풀어주면 이렇게 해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될 텐데 그 이 범위 안에 있는 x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 어떤이라서 이건 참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 여기까지고요. 예, 명제 기본 개념 한번 얘기해봤습니다.